안녕하세요. 대구부동산 스터디입니다. 7월 21일 1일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범어동 아파트가 28%나 하락했다고? 거래 절벽 이유, 우리가 생각하는 거래량보다 거래가 훨씬 더 안 된다고 느끼는 이유, 대구 직거래가 이렇게나 많다고? 이렇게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자, 직거래 아파트예요. 아파트하고 분양권 알려드릴게요. 아파트 직거래, 중개거래 비율을 나타냅니다. 자, 거래가 세금 감면과 관련해서 어떻게든지 처분을 해야 된다. 6월 1일 이전에 처분해야 된다. 비율이 무려 27%나 됩니다. 이 800건, <laughs> 중개거래 800건, 약 1000건의 거래 중에서 200건의 거래가 직거래였어요. 5월달에. 그 말인즉슨, 야, 거래량은 1000건이나 되는데 내가 내놓은 매물은 왜 안 팔리는 거야? 알고 보니까 끼리끼리 사고 팔고 있었던 거예요. 7월달 들어서도 또 이상현상이 나타납니다. 그 전에 뭐 10% 초반대, 아, 요거 일반적이구나. 왜 2022년부터 중개거래, 직거래 비율이 실거래 요 시스템이 나타나기 시작했거든요. 야, 근데 7월달 들어서도 이상하다. 7월달 들어서도 이 무려 22%, 5건의 거래가 일어나면 한 건은 직거래. 그러니까 우리가 체감상 느끼는 이 거래는 좀 너무 안 된다는 거죠. 그거 확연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분양권도 마찬가지입니다. 분양권 최근 들어서 규제지역 해제되고 나서 거래가 좀 많이 늘어난다 싶었는데, 야, 직거래 비율이 이렇게나 올라갑니다. 직거래. 그러니까 거래가 안 된다고 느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매도 물량, 임대 물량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은 매물이 소폭 감소하는 날. 근데 진폭이 점점 커지고 있어요. 완전 소폭 감소하는 날이 보통 일반적인데 보통 때보다 조금 더 빠지는 듯한 모습이고요. 전세 물량 마찬가지로 소폭 감소, 월세 물량 소폭 감소, 전체 임대 물량도 소폭 감소한 모습. 요거 보시면은 야, 그래도 뭐 추세상 늘어나고 있는 것은 변함이 없구나, 이렇게 느껴지실 거예요. 거래량 38건, 38건 중에서 신고가는 2건, 10%가 되지 않죠. 6월 거래 7건 신고되었어요. 6월 거래 지금 현재 711건, 하루에 10건도 채 신고가 안 되고 있는 채로 남은 거래 일수가 이제 8일 남았어요. 마지막 주는 거래 신고 거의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절대로 1월의 거래량을 넘어설 수 없다. 6월의 거래량은 1월의 거래량을 넘어설 수 없다. 그 말인즉슨 역대 최저의 거래량이 될 것이다. 하지만 조금 상황이 나은 것은 7월의 거래량입니다. 7월의 거래량은 상황이 조금 나아요. 표가 잘 안 보이시죠? 제가 동그라미를 치면서 말씀드릴게요. 같은 21일자 거래 신고되었던 것이 4월달은 295건, 조금 숫자 크게 써볼까요? 5월달은 263건, 6월달은 231건, 7월달 현재 310건, 310건 가장 거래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봐야 4월하고 좀 비슷하죠. 4월이 거래량 피크 찍을 그 무렵이었거든요. 그래서 1000건을 약간 넘어갈 수는 있겠다. 거래량이 지금 보시면은 거래량이 현재 310건 신고되고 있는데요. 요거 거래량 한 1100건, 1100건 전후에 거래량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규제 해제 이후에 이 정도 거래량을 바랬나요? 아니잖아요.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거래가 일어날 걸로 생각을 했는데 거래가 안 되고 있죠. 이 1100건의 거래 중에서 대략 200건은 직거래가 이루어질 거란 말이죠. 그러면 실제 우리가 피부로 체감하는 거래량은 900건. 실제 매물 개수 몇 개? 매물 개수 몇 개? 매물 개수 33,000개예요. 33,000개. 33,000여 개의 매물 중에서 거래가 한 달에 한 800개 정도 이루어져요. 800개, 900개. 그 내가 가진 물건이 팔릴 확률이 아주 희박하다. 아주 희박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격 상단 부분 범어동 뭐 특별한 건 아닙니다. 28% 하락. 범어 2동이었어요. 범3, 만삼 이 지역은 아닌데 한 28% 하락하는 모습 보였고요. 만촌 우방타운 1단지 한 15%, 이안 동대구 15%, 수성못 코오롱하늘채 요거 한 15% 이상. 네, 이 와중에 용산 우방 직거래, 요거 직거래였어요. 직거래. 직거래가 반드시 가격이 하락하는 것만 아닙니다. 근데 이거 가격은 신고가로 치고 올라갔지만 하락이라고 체감할 수도 있어요. 요 평형이 43평형. 이 대형 평형은 거래 공백 때문에 신고가지만 신고가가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 있다. 월성자이 20% 정도 하락하는 모습. 이 옆에 하락률을 보시면은 규제 해제 전과 후, 이 거래 날짜도 보시면은 규제 해제 전과 후가 달라진 게 없다. 달라진 게 없다. 이렇게 느낌 가집니다. 월성협성협플에 거의 몇 퍼센트인가요? 30% 가까운 하락. 신천 청아람 20%, 더샵 리비테르, 이거 가격 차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74제곱미터 22년 아파트. 이것도 직거래인가? <laughs> 찾아보진 않았어요. 이거 몇 퍼센트인가요 도대체? 이 30% 이상인데요, 이거? 너무 많이 하락한 듯한 모습입니다. 오늘 별표. 네. 이 다음 태전동 이진캐스빌 10%, 10%, 3억 미만 아파트 10%, 15% 정도 하락하는 모습 이렇게 나타났네요. 자, 그 다음 이 대구 월배 2차 아이파크 이것도 30% 이상. 야, 3억 초반으로 가격이 자리 잡는구나. 이거 3억이 무너지는 순간 엄청난 이 멘붕이 올 듯한 그런 느낌도 듭니다. 나머지 한 20%, 10%, 뭐 15% 정도 하락하는 모습들 눈에 띄고요.
그 다음 제가 여기 달성군 지역 거래량을 한 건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 네, 여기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말씀드릴게요. 나머지 한 15% 정도 하락하는 거래들 주류를 이루고 있다. 너무 뭐 2억짜리 2억 2천짜리가 2억으로 떨어진다? 뭐 10% 정도 떨어진다? 별로 안 떨어졌네. 근데 이 자산의 거의 10%가 줄어드는 그런 역할도 합니다. 신성서 지능 더블파크. 이렇게 말하나 봐요. 네. 3억 1천에서 1억 2천 가까이 거의 40% 떨어지는 거래인데요. 요 거래도 추적해보니까 직거래예요. 달성군에 오늘 한 건의 거래가 신고되었어요. 달성군에 한 건의 거래가 신고되었어요. 그 중에 한 건마저 직거래. 이 직거래는 거래도 아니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이 계신데, 그러면 또 오늘 달성군에 거래 한 건도 없네? 이렇게 말해도 무방할 정도로 달성군이 가장 큰 피해자다. 달성군이 대구 전체가 규제 지역을 해제함으로 인해서 달성군이 가장 큰 피해를 볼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야, 이거, 야, 이 추장관, 우리의 추장관, 이 달성군 추장관이죠. 네. 추경호 장관, 달성군이 지역구였는데요. 달성군만 좀 살려주지 그랬어. 대구 전체를 풀어주는 바람에 달성군 사람한테 이 추장관 나중에 이 장관 끝나고 나중에 다음 또 선거 때, 야, 달성군민들 좀 화가 많이 날 것 같아요. 달성군 장관 좀 화가 많이 날 것 같아요. 건당 거래대금은 좀 올라갔다가 다시 조금 주춤해요. 그래도 연초 대비는 높은 가격. 그 이유는 3, 4억대 거래가 근래 제법 늘어서 그렇죠. 6월 달에 거래는 역대 우리가 본 적이 없는, 와, 역대 진짜 본 적이 없는 그런 미증유의 사태가 일어났다. 뭐 이런 표현 쓰나요? 네, 그 다음 3, 4억대 거래가 많이 이뤄졌다. 그 다음 6억 이상 거래량은 전혀 살아나고 있지 못하다. 그 말인즉슨 이 분위기 살아나지 못해요. 아무도 가격을 선도하고 이끌어 나가지 않습니다. 그나마 분양권이 거래가 되고 있는데 뭐 가격이 빵빵 신고가가 거래되느냐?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한양수자인 더 펠리시티, 달서구 지역에서 저는 그래도 이 월성동 지역이 요 송현동 요 지역보다는 조금 더 상급지, 물론 시내나 이런 것, 뭐 교통편이나 이런 거 감안한다면 한양수자인 더 펠리시티가 조금 더 앞섭니다. 교통편의는 더 앞섭니다. 서부정류장 인근에 위치하고 있죠. 요거는 학교가 조금 낫습니다. 야, 교통이냐 학교냐? 사람들은 늘 이야기해왔어요. 야, 뭐 나 다 필요 없다. 일단 초등학교 끼고 있어야 된다. 학교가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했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다. 꼭 그렇지만 않다. 이런 느낌을 일부 가지게 만드는 사례인 것 같습니다. 왜 고령화가 점점 심해지는 와중에 야, 지하철 공짜잖아요. 근데 그 지하철 돈마저도 야, 공짜라고 이렇게 선호할 정도인데, 야, 아파트 가격 몇 억씩 차이 나는 거, 돈 몇 천만 원. 근데 교통비 꼴랑이야 뭐 1,000원 조금 더 넘어가는 그 정도 교통비 하루 왕복으로 타면 2,000원, 이 공짜로 장도 보러 가고 병원도 가고 요 돈을 아끼기 위해서 이 엄청난 이 아파트 값을 지불하는 게 과연 옳을까?
야, 그 차라리 조금 더 아파트 싼 가격에 아파트 사면은 맨날 택시 타고 다녀도 오히려 그게 더 싸게 먹힐 것 같죠? 네, 분양권 거래량 9건 정도 있었고요. 동대구 비스타동은 1.5억 정도 하락한 것. 네, 크게 뭐 5억 다시 조금 가격이 올라갔어요. 분양권 규제 해제 이후에 가격이 그 이전에 엄청나게 올랐던 것이 많이 떨어졌다가 규제 이후에 가격이 살짝 올랐다가 다시 꼬리를 살짝 내리는 듯한, 분양권 가격은 지금 요 상태로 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전세 거래량 신고가 10% 넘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억 단위로 하락하는 것들 동그라미만 몇 개 쳐볼게요. 자, 마침 시간이라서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많구나. 신축 3억 중반, 황금동, 뭐 범어동, 황금동 뭐 할 거 없습니다. 전신의 가격은 3억 초중반대로 많이 내려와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가지게 됩니다. 자, 월성 3정 그린코 에듀파크, 야, 더 싼 전세도 있는데 왜 들어가? 들어가는 이유들은 제각각 다 있는 것 같습니다. 2022년 아파트, 야, 그나마 신축들의 향해는 펼쳐지고 있는데, 야, 그럼 구축은 어떻게? 결국 구축은 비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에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또 뒤늦게 신고되는 것들이 많아요. 이 거래 오늘 거래량이 좀 많다 싶었는데 보면 이렇게 좀 뒤늦게 거래 신고되는 건들이 있는데요. 3억 초중반, 3억 초중반 가격 크게 뭐 지지하고 올라가는 듯한 그런 모습은 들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긴 7월달 거래들이 제법 보이는데, 월성동, 그 다음에 동대구 지역, 이렇게 신축, 그 다음 중구 지역 신축. 중구 지역 신축 가격은 그래도 조금 더 높다. 요거는 국민평형 아니고 24평형이거든요. 그 다음 34평형 정도 되면은 가격이 3억대. 아직도 지키고 있다는 말은 아직 금리 인상 부분이 제대로 반영이 안 되었다. 금리 인상 부분이 반영되면 될수록 조금 더 늘어날 것이다. 가격은 낮아질 것이다. 2022년. 이 봤죠? 전세 거래가 신축은 그나마 돼요. 그 말인즉슨 구축은 계속 비어갈 수밖에 없다. 신축 아파트에 한번 맛들인 사람, 새 아파트에 한번 맛들인 사람 다시 구축으로 가라 그러면은, 내가 인생을 헛살았나? 내 인생은 퇴보하는 것인가? 이런 느낌마저 들 정도로 좀 시스템의 차이는 있어요. 자, 전세 거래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야, 이거 투자 쪽 물건으로 좀 가격이 좀 싸 보인다고 해서 구축 덥석덥석 잡았다가는 야, 전세 놓기가 점점 힘들어지는 그런 지경으로 갈 것 같습니다. 이 양극화, 부의 양극화도 이야기하시는데요. 양극화, 월급쟁이들 뭐 받아봐야 양극화 해봐야 뭐 물론 차이는 일부 있을 수는 있겠지만 못 버는 사람은 완전히 좀 못한 주거지역으로, 그 다음 돈 잘 버는 사람은, 그럼 잘 버는 사람은 좀 더 나은 상급지의 주거지역으로. 야, 그럼 이 중간 지역층에 놓여있는 애매한 것들은 전세 놓기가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도 일부 해봅니다. 어느 정도 요렇게 어느 정도 생각을 해놓고 가정을 해놓고 이것이 맞는지 아닌지는 끊임없이 검증 과정을 거쳐야 되는 것 같습니다. 3억 미만 거래 비중이 높아지고 있어요. 2억에서 3억대 거래 비중이 높아지고 있고요.
그렇다고 1, 2억대, 1억대, 2억대 거래량에 뭐 큰 변화가 보이는 듯한 느낌은 들지는 않아요. 지금은. 아무튼 여러 가지 가정을 하면서 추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억 이상 거래량 비중 모두 줄어들고 있고 월세 거래량 딱 예년 수준의 거래. 하여튼 그 월세 거래가 막 폭발적으로 늘고 임대차 뭐 법으로 인해서 뭐 착한 임대인, 뭐 상생 임대인, 뭐 온갖 이야기를 다 했지만 야 미안하다. 그거 아니더라. 그거 아니더라. 야 그거 믿고 있지. 아파트 갭 투자 다 해놨는데, 이 부동산 투자하라고 이 선동하던 사람들이 내년 되면 전세 대란 일어나고 난리 난다. 이번에 안 사면은 정말 니도 끝장이다. 자 사라. 갭 투자가 뭐고 일단 사라. 일단 사라 해놓고 이제 와서 야 미안하다. 전세 대란 그거 아니란다. 어떡합니까? 진짜 어떡해요? 젊은 층들 빚 영끌해가지고 돈 다 끌어넣어가지고 했는데 어떡합니까? 정말 퇴로가 없어요. 퇴로가. 자기 돈 다 까먹고 손 털지 않는 다음에는 퇴로가 없습니다. 손 털고 나면 미래가 없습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최대한 버티는 시간은 3년. 3년 이후에는 집값이 더 엄청 흔들릴 수 있다. 가격 하락이 본격 시작되고 나면 어떻게든지 버티는 기간은 3년. 이거 언론, 이 각종 정보기관의 이거 보도 자료를 통해서 보통 3년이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숫자의 개념으로 가지고 있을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앞으로 3년 동안은 좀 힘들어질 수 있겠다. 이런 느낌도 가집니다. 평균 월세 보증금, 월세 가격 잠깐만 체크하시고 임대 거래량도 많이 늘지 않아요. 많이 늘지 않아요. 임차인이 나가려고 합니다. 그냥 살아라. 전세가 그대로 해줄게. 임차인이 이야기합니다. 주변 시세가 다 내려갔는데 좀 더 깎아주셔야죠. 야, 나 돈 없다. 그냥 그대로 계약하자. 그 대신 내가 월세, 역월세 일부 돈 줄게. 내가 지금 보증금은 돌려주려고 해도 돌려줄 수 없다. 이 현상이 역월세, 역전세, 역월세 현상 우리는 머지않아서 목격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대책을 제가 저주를 퍼붓는 것은 아니고 어떤 대책을 미리 강구해 두시라는 의미로 늘 말씀을 드립니다. 네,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이 영상 시청하시는 분 중에서 50%는 구독자, 50%는 구독을 안 하시는 분. 예, 요즘 아파트 이 경기도 그리고 거래도 전부 전반적으로 많이 침체되는 듯한 느낌이 다시 들어요. 그러니까 딱 드러나는 것이 제 영상의 조회수가 줄어들고 있어요. 희한하죠? 규제지역 해제되자마자 제 영상의 조회수가 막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뭐 그렇다고 특별히 많이 오르는 건 아니었어요. 그러다가 다시 야, 이거 부동산 시장 아무런 변화가 없네 하면서 다시 관심이 많이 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관심을 보여주시면 더 나은 자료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